예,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은 중복. 우리 닭백숙 먹고 나온 뼈다귀들. 오늘 왕추 큰 거 잡았기 때문에 다리뼈가 엄청 크죠? 잘 먹습니다. 자꾸 찔린다고 걱정하는데 아마 몇 년째 이 뼈다귀 야들은 어릴 때부터 먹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. 우리 송이. 자, 송이 한 개. 노른이 저기 있는 거나 먹어. 우리 영지 목뼈. 자, 노루. 시루는 크다란 닭뼈 줘놨디, 닭다리뼈 줘놨디 어디 간 거 없습니다. 예, 닭다리뼈. 자, 노루. 어이, 닭발, 시루발. 어이구, 이거 한 개. 우리 영지 닭발. 우리 송이 닭발 줄 건데. 자, 목뼈.
예헤이, 온데 뼈다 뼈.
자, 시루. 노루 또 욕심내가 또 뺏으면. 자, 이거 한 개 더 있다. 먹어라. 예. 잘 먹는다. 뭐 닭뼈다귀 뭐 목에 걸린다 걱정하는데 애들은 괜찮아. 자, 송이. 노루 하면 욕심내가지고 딴 거 먹으려고.
융진이 왜 닭발 안 먹노, 이놈아야? 응. 맛있는 걸 왜 안 먹노? 너는 닭뼈 큰 거고 뭐 외지로 다 먹어. 아이고, 우리 송이 다 먹구나. 자, 목뼈. 자, 노루.
이것도 목뼈한 게 좋아.
목뼈에서 다리. 자, 큰 다리. 노루 욕심내는 거 봐라. 에이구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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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부어줄게. 다 먹어라. 어디서? 싸우지 마. 우리 송이, 자, 송이야. 어? 시루. 자, 여기 뭐.
나나.
예, 오늘 중복을 맞아가지고 우리 강아지들 닭고기 한번 줬습니다. 예, 오늘 또 엄청 날씨가 덥습니다. 여러분도 중복에 삼계탕 한 그릇 하시고 더위 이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. 송이야. 많이 먹어라.